안녕하세요. 모호한 여행입니다. 오늘은 태안으로 여행을 왔어요. 하늘이 유난히도 예쁜 날, 여행하기 딱 좋아. 예쁜 오션뷰는 다시 한 번 더. 태안하면 꽃게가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찾아온 맛집입니다.
명인의 집에도 최첨단 로봇 서버가 있군요. 하하.
어서와. 게국지는 처음이지?
정갈한 반찬들, 대체적으로 간이 세지 않아서 좋았어요. 처음 먹어보는 게국지라 맛이 너무 궁금해요. 니들이 게맛을 알아?
보글보글 잘 끓고 있는 게국지.
게딱지에 밥을 비벼보겠습니다. 야무진 그의 숟가락질. 밥 한 숟가락도 놓칠 수 없다. 게딱지에 밥 비벼 먹으려고 티셔츠 깔맞췄구나.
콩나물이 들어가서 시원할 줄 알았는데 제가 생각했던 맛은 아니었어요. 게국지는 이런 맛이구나 를 느끼고 왔습니다.
이거 구해도 홈즈 아니야. 전체적으로 숙소가 깔끔해요. 대망의 ocean view는 과연.
내겐 조금 많이 먼 오션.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아휴, 큰일 날 뻔.
근데 이거 다 씻어서 나온 건가?
그냥 먹어도 괜찮겠지.
저기요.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 제발 그만요. 양념장 나올 것도 없어 보이는데.
마지막 한 방울까지 짜내는 집념의 사내.
양념장 이제 그만 보내줘.
이제 잘 볶아줍니다. 맛깔나 보이는 색감의 낙지볶음. 고명을 얹어줍니다.
탈탈탈.
들기름으로 마무리.
들기름 막국수 완성.
꿀맛. 들기름 국수를 비벼줍니다.
들기름 막국수는 처음 먹어봤는데 슴슴한 맛이 매력있더라고요.
술 안 먹는 자들의 치얼스. 뭔가 어색한데. 하하.